안녕하십니까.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의 저자 공미정입니다. KBS 스튜디오의 천일야화 큐에 얽힌 야한 이야기, KBS 아나운서 이계진 충격 방송 비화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딸꾹. 오늘은 26번째 낭독 시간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정말 경찰을 부르겠어요. 외국 영화를 보다 보면 경찰을 부르겠어요가 자주 나온다. KBS의 L 아나운서가 이 말을 자주 써서 한동안 유행한 적이 있다. 술잔을 권했다가 사양해도 경찰을 부르겠어요. 점심값을 먼저 내려고 아우성을 쳐도 경찰을 부르겠어요 라고 해서 동료들을 자지러지게 웃기곤 했다. 정말 방송에서도 오류가 많을 때는 경찰이라도 부르고 싶은 때가 있다. 그러나 경찰 욕으로도 어쩔 수 없는 잘못들이다. 91년 12월 26일 아침, 북한의 김정일이 군 최고사령관직을 승계할 것이라는 뉴스가 머리를 장식했을 때 모 방송 아침 뉴스 담당자가 K대 교수를 연결해서 해설까지 들은 것은 좋았으나 계속 김정일이 당권에 이어서 국군 통수권을 장악했다고 말했다. 인민군의 통수권이 아니라 국군의 통수권을 장악했다고 계속했으나 누구 하나 이 일을 제기하는 사람이 없었던 듯하다. 그로부터 약 50일 후 92년 2월 16일 라디오 뉴스 진행자는 다시 확인이라도 하듯 김정일이 국군 통수권을 갖게 됐다고 했다. 그냥 군 통수권이라고 해야 할 것을 국군 통수권이라고 해서 다시 어마어마한 오류를 범한 것이다. 인민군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군대이며 국군은 대한민국 군대이다. 다시 한번 그러면 정말 경찰을 부르겠어요? 경찰을 부를까 말까 한 이야기들을 몇 가지 모아봤다. 어느 날 속사포 말솜씨를 앞세워 상대 헐뜯기식 대화로 인기 상승 중인 개그우먼 L씨와 P씨가 라디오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진행하고 있었다. 발렌타인데이라는 것을 앞두고 초콜릿을 보내고 싶은 남자 연예인을 조사해봤더니 1위 손지창 씨부터 5위 최재성 씨까지 순위가 결정됐다는 것이다. 여학생들에게 누가 인기가 있나를 보여주는 조사였다. 그러면서 P씨가 아, 나도 최재성 오빠와 영화를 찍자는 제의가 들어왔어요 하고 덧붙이며 익살을 떨었다. 그랬더니 L씨가 시샘과 비아냥의 말투로 하는 말이 최재성 씨네 파출부요? 해놓고 자지러지게 웃었다. P씨가 인물이 좋지 않다는 뜻이 포함돼 있겠는데 하필 파출부 역이라니. 파출부요? 까르르르라니.
파출부는 미천하고 못난 사람만 하는 것인가? 말할 수 없는 사연들을 안고 이를 악물고 벌어서 잘 살아보려는 그 많은 파출부 주부들에게 본의 아닌 상처를 주었으니 말이다. 다시 한번 확인하지만 의도적이거나 악의적인 뜻은 전혀 아닐 것이다. 우리의 대화 중에도 그런 표현들이 흔하다는데 문제가 있다. 하다가 안 되면 젠장 구멍가게나 하지 뭐. 하다가 안 되면 나중에 택시라도 몰지 뭐. 젠장 정 못해 먹겠으면 이민이나 가든지 등등. 이런 말들이 따지고 본다면 구멍가게 하는 사람들이나 택시기사들이나 이민 간 사람들에 대한 엄청난 모독이 된다는 것이다. 말은 가리고 가려서 해도 실수를 할 때가 있다. 실제로 92년 5월 모일 K신문에 났던 고십성 기사가 또 하나의 예가 될 것이다. LA 흑인 폭동 이후 교민 문제가 관심사일 무렵 국내에서는 간통죄 폐지 논란이 법무부의 유보로 일단락됐다. 그러자 신문 고십성 시사평란에 법무부 간통죄 폐지 않기로 날개 펴던 제비족 이민이나 가지라는 표현이 실렸다. 이에 대해서 신문 독자 투고란에는 엄중한 항의와 충고가 즉각 실렸다. 현재 조국을 떠나 이역만리 외로운 땅으로 이민가서 태극기를 자신의 상징으로 삼고 살고 있는 국외동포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는 잘못된 표현 방법이었다. 국내에서 쓸모없는 제비족과 같은 사람들이 어디론가 가버렸으면 하는 또 다른 애국심의 표현이었음을 모르는 바 아니지만 유수 일간지로서는 선택하지 말았어야 할 말이었다. 라고 따끔하게 지적했다. 국제경찰을 부를까 보다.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모모 명사의 말이 도마 위에 올랐다. 비아나운서가 택시를 타고 가다가 기사와 함께 들었던 이야기다. 생방송에 주부가 연결됐다. 여보세요? 누구십니까? 세모세모동에 사는 세모세모세모입니다. 주부이신가요? 결혼하셨습니까? 네. 몇 년이나 되셨습니까? 네, 3년 됐습니다. 아하, 그럼 곰팡이는 안쓰럽겠군요. 네? 이런 대화를 들으며, 아니 방송에서 하는 기분으로 잠자코 있는데 택시기사가 묻더라는 것이다. 손님, 방금 그 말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글쎄요. 저명인사의 귀한 말씀을 저희가 감히. 더 이상 대답을 하기가 어려웠다고 한다. 택시기사는 B씨가 아나운서인 줄은 모르고 있었던 것 같다고 했다. 경찰을 부를까 보다.
중년의 남녀가 더블로 MC를 맡았다. 어느 날 청취자의 의견을 듣고 MC들이 코멘트를 할 차례에 참으로 난처한 이야기가 시작됐다. 여성의 이혼 문제에 대한 신뢰를 들기 시작했다. 남녀가 상대적이긴 하지만. 제가 아는 어느 친구는 부인과 뜻이 맞지 않아 이혼을 했는데 글쎄 새 부인을 만나기를 고약한 사람을 만났던 겁니다. 그 부인도 마찬가지죠. 이혼하고 잘 될 줄 알았는데 아주 못된 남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여자 진행자는 그저 예, 예 만 간신히 했다. 왜냐하면 여자 진행자는 이혼 경력을 가진 처지였기 때문이다. 어느 정도 이혼의 부작용 등에 대해서 그럴듯한 논리를 신나게 펴던 남자 진행자는 뒤늦게야 옆에 앉아있는 여자 진행자의 이혼 경력이 생각났는지 이야기를 더듬거리기 시작했다. 결국 그럭저럭 더듬더듬하며 그 부인의 노력으로 남자를 구원했다는 등 하며 어찌어찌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말았다. 한자리에 앉아서 받은 그 큰 마음의 상처는 어떠했을까? 경찰을 부를 수도 없고. 91년 3월 4일로 기록되어 있는 재미있는 인터뷰가 하나 있다. 얼굴이 곱상한 여자 아나운서 시향이 그날 봄철 대청소 현장에 아침 중계차를 타고 나갔다. 봄맞이 대청소 현장에는 어깨띠를 두른 공무원과 시민들이 나와 거리 청소를 하고 있었다. 시향은 노재봉 당시 국무총리와 인터뷰를 했다. 시향은 의욕에 넘친 모습이었다. 시향, 안녕하십니까? 이런 쓰레기는 이렇게 치우면 되지만 인간 쓰레기는 어떻게 하죠? 노총리. 우리가 봄철을 맞으며 그동안 구석구석 쌓였던 쓰레기를 말끔히 치우고 우리 마음속에 때도 벗겨서 경찰을 부르고 싶었을 총리. 그 노총리는 91년 봄 정기국회 회올이었던 강경대군 사건으로 사표를 냈고 정원식 총리가 새로 임명됐다. 과연 봄철 인물 청소는 시향의 알 수 없는 과격 인터뷰로부터 시작돼서 대변란이 일어났던 셈이 됐다. 그 노재봉 의원이 94년 11월 모일에 국회 본회의에서 핵문제에 관한 북미회담 결과와 질질 끌려갔다고 평가한 우리의 외교 정책 등을 걸어 정부를 정면으로 겨냥한 강경 발언을 해서 파문을 일으켰다. 경찰을 부를 수도 없는 일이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어야 하겠고. 94년에는 연예인들이 특히 결혼을 많이 한 느낌이다. 연예계에서 스타 커플들이 탄생할 때마다 화제로 집중 보도가 됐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연예인들이 결혼을 하면 결혼식장엔 특별 공연장을 방불하게 하는 인파 취재진이 몰린다. 그리고 화제가 만발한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사치스러울 정도로 화려하기도 하고.
랩댄스 뮤직을 들고 나온 신세대 그룹들의 한 계단 밀려난 느낌은 어쩔 수 없으나 그래도 아직은 대중적 인기가 만만하지 않은 톱가수 제이씨도 94년에 결혼식을 올렸는데 한 번의 상처를 딛고 하는 결혼식이라 조용한 가운데도 화제가 됐다. 그런데 법이라는 것은 묘해서 규정에 어긋나는 일이라며 법을 적용해놓고 나면 우스운 꼴을 당하기 십상이다. 그 제이씨와 또 다른 톱탤런트 채모씨가 결혼식장 화환이 규정 이상으로 많이 진열됐다 하여 가정의례법 위반으로 입건된 일이 있다. 글쎄, 여타 연예인들은 결혼식장에 꼭꼭 규정대로만 화환을 놓고 식을 올렸는지 또는 시샘이 난 사람들이 고발을 해서 두 사람, 제이씨와 채모씨만 입건됐는지는 모를 일이다. 얼마 후 입건 소식을 사람들이 잊을 만한 무렵에 조치 결과가 나왔는데 각서만 받고 기소 중지가 됐다는 것이었다. 기소 중지 이유는 모든 꽃이 축하의 뜻으로 보낸 것들인데 결혼식장에서 돌려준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서 위반인 줄 잘 모르고 10여 개씩 화환을 진열했던 것으로 보아 그 사정을 감안했다는 내용이었다. 다만 각서는 받았는데 그 각서 내용이 요절복통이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겠다는 각서였다고 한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어떤 일? 또 결혼하려고? 93년 2월 22일 새벽 설날 연휴 첫날 서울방송각 여의도 광장에는 복조리를 타려는 시민들로 북적댔다. 고향에 갈 사람 다 가고 설날 연휴라서 가족과 함께 설 준비에 바쁜데 추운 첫 새벽에 그까짓 복조리 하나 받으러 누가 나오랴 하는 생각에 복조리를 받으러 나오시라는 소리를 착실하게 했더니 준비된 물량을 초과하는 엄청난 시청자들이 몰렸던 것이다. 물량은 모자라고 질서는 지켜지지 않고 날은 춥고 현장은 어지러웠다. 선착순 500명을 강조했는데도 아무 소용이 없었다. 얌전하던 시청자들은 아침 체조를 마치자 성난 군중이 됐고 흡사 소말리아 배급 현장처럼 돼버렸다. 마이크 줄을 밟고 잡아당기고 현장 아나운서는 마이크 마이크 하며 비명을 질러댔다. 소란은 방송이 끝나고도 이어졌다. 어떤 남자가 전화를 걸었다. 나 복조리 받으러 갔던 부천 시민입니다. 지금 경동시장에라도 가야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아이들에게 복조리를 보여줘야 하거든요. 할 말이 없었다. 경찰에 연락이나 하지 마시지요. 추운 설날 연휴 새벽에 그 누가 복조리 하나 달랑 받으러 나오랴 싶어서 근심 걱정은 새나가고 복만 가득가득 담기는 복조리를 드리겠습니다. 라 했던 표현이 지나쳤나 보다. 방송은 이렇게 무서운 것이다.
본의 아닌 망발과 오발도 문제인데 어디다 함부로 아무 말이나 할까? 간혹 기발한 발음으로 뜻깊은 말을 할지라도 망발과 오발은 1년에 한두 건 정도로 끝내야만 한다. 물론 없으면 더 좋지만.